하여튼 안녕하세요, 이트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제 방학식도 했고, 리크리에이티브도 팝업스토어도 다녀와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자, 제 아래 지금 보이는 거는요, 바로 니키스 위시입니다. 오늘은 이거와 저희가 그때 방학식 때 받은 마술 도구들로 해줄 거예요. 이게 방학식 때 마술 만드는 도구들이거든요. 일단 니키스 위시 먼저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네, 자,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손에서 갑자기 공이 이렇게 나타나는 마술을 할 수 있고요. 자, 이제 다음으로 니키스 위시는 좀 정리하고요. 다음 마술 도구들로 해볼 거예요. 자, 일단 이걸로 마술을 보여드릴 건데, 이거는 자, 일단 제 스튜디오 혼자밖에 없어가지고 일단 카드의 도움을 빌릴게요. 자, 여기서 잘 한 장, 아무거나 한 장 골라줬어요. 4 다이아몬드입니다. 4 다이아몬드를 오늘 없애를 볼 건데요. 일단 이 카드들로 해볼 겁니다. 일단 첫 번째 카드에는 없고요. 두 번째 카드에도 없네요. 네, 세 번째 카드 없고요. 네 번째 카드도 있네요. 네 번째 카드는. 다섯 번째 카드 있고요. 여섯 번째 카드도 없고요. 있고 없습니다. 이 카드를 모두 모아주면은요, 4 다이아몬드만 없어지는 마술. 어메이징. 자, 그리고 다른 마술 하나 더 이거는 진짜 이렇게 하면은 다 쭉 내려가는 신기한 그냥 장난감인데요. 이거 재밌어서 마음이 좀 갑니다. 자, 다음 마술은요.
고른 카드, 물결 이런 카드가 있거든요. 물결, 동그라미, 세모 이런 카드가 이 카드에서 나온 거를 맞춰볼 거예요. 네, 이렇게 일단 섞여 있고요. 네, 이제 카드가, 네, 이 카드를 잘 섞어줄게요. 음, 아, 어, 어, 오케이. 이 카드 물결이 나왔네요, 지금. 블루 물결. 이 카드로, 이 카드를 맞춰볼 겁니다. 일단 모두 정렬이 안 돼 있다는 걸 왼쪽으로 세게 흔들어주면 안 변하죠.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많이 흔들어줘도 안 변합니다. 그냥 흔들어서 바뀐 거고요, 이거는. 네. 이번에 진짜 다시 있고요. 하나, 안 변합니다. 와우. 자, 네, 다시 흔들어주면 동그라미로 변하는 메시. 이건 맞춰지지 않기 때문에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장난이 너무 심했나요? 네, 이제 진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두 번 흔들었고요. 지금은 한 번 더 흔들어 줄 겁니다. 셋. 자, 세 번 흔들었는데요. 네. 확인해. 맞춰졌습니다. 와우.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지금까지 책상에서 영상을 찍다 보니까 제한된 마술이 많았는데요. 이제부터 다른 방식으로 바꾸려고 해요. 다른 방식으로 바꿔가지고 서서 얼굴만 가려서 하는 이런 식으로 유튜브 그리고 같이 봐주실 거죠? 네. 그럴 거라고 알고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